자, 오늘은 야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병원에는 야구 선수들이 많이 오는데 특히 프로 선수나 엘리트 선수들이 많이 오게 되죠. 그래서 야구 선수들이 보통 팔꿈치 통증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팔꿈치 통증이 왜 발생하고 증상과 진단과 치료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야구라는 것은 던지고 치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죠. 그래서 던질 때는 보통 6단계로 나누게 됩니다. 처음에 와인드업, 무릎을 들어 올리고 요 자세죠. 얼리 코킹은 발을 지면에 닿기 전까지 뒤로 제꼈을 경우, 그 다음에 late cocking은 제껴가지고 앞으로 딱 던지는 시점, acceleration은 팔을 외회전 상태에 내회전할 때까지 공을 던지고 난 다음에 deceleration, 그 다음에 마무리, 이렇게 6단계로 시작되는데, 우리가 공을 던지게 되면 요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어깨는 보통 90도 정도 올라가 abduction 상태에서 팔을 갖다가 이제 팔꿈치를 외회전 상태로 하게 되죠. 안쪽은 벌어지는 힘, 바깥쪽은 부딪히는 힘, 그 다음에 벌어지는 힘. 공을 던진 다음에는 또 반대겠죠. 이제 던지면서 뒤쪽은 이제 부딪히는 힘이 생기고, 안쪽도 마찬가지로 던지고 난 다음에는 이제 부딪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배트를 잡고 휘두르는 순간 몸에서 회전 상태에서 돌아가는데, 이때 이제 배트를 잡았을 때 공을 휘두를 때 이때 안쪽에 이제 이 벌어지는 힘이 생기게 되죠. 일상생활을 할 때는 이 벌어지는 힘이 생길 일이 잘 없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팔꿈치 관절의 운동 자체가 구부리고 펴고 회내 회외라고 하는데, 야구 자세 특이하게 던지는 것을 계속 이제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던지는 자세를 취하다 보니까 이제 안쪽에 계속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앞에 보시게 되면 팔꿈치 관절이 이렇게 있죠. 상완골, 척골, 그 다음에 요골뼈가 이렇게 있고 관절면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꿈치 관절을 우선 연결하는 인대가 보면 안쪽으로는 내측 측부인대, 바깥쪽으로는 외측 측부인대가 있고 사이에 관절을 연결해주는 관절낭이 있겠죠. 내측 측부인대는 여기 내상과에서 척골의 tubercle 붙는 부위에 와서 붙습니다. 인대 기능이 뭐냐면 우리가 팔꿈치가 valgus position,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외측 측부는 반대로 varus position, 팔꿈치가 안쪽으로 돌아가는 힘을 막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싸고 있는 근육 인대들이 또 붙게 되는데, 전면으로는 이두박근 장두근이 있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내상과, 그 다음에 외상과가 있게 되는데, 내상과에는 회내 근육, 손가락을 쥐고 손목을 당기는 근육 인대들이 내상과에 와서 이렇게 붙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외상과에는 anconeus 근육이랑 EDC, ECRB, ECRL 근육인대 와서 붙죠. 공을 던질 때를 다시 한번 상상해 봅시다. 요 인대 역할은 뼈하고 뼈끼리 딱 고정하는 역할을 하는데, 공을 던질 때 코킹 자세를 하게 되면 땡길 때 벌어진 힘이 생기겠죠. 그럼 이게 이제 만성적으로 세진 않더라도 계속 공을 던지게 되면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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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게 돼요. 반복하다 보면 이 인대 자체가 fibrosis화가 되면서 점점 기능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 그림상에서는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내측 측부인대는 세 가지 부위로 나눠지게 됩니다. Anterior, oblique, 그 다음에 posterior. Anatomy 앱에서는 명확하게 구분되진 않지만 전면, 후면, 중간면으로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외측 측부인대는 이렇게 역시 삼각형 형태로 이루어지게 되죠. 특히 야구선수 같은 경우에 내측 측부인대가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자극을 받게 되는데 anterior랑 posterior가 중요하게 됩니다. oblique한 것들은 우리 anatomy 논문 결과에서는 크게 역할을 하는 게 없다고 보고 있고, 팔꿈치 움직이는 각도가 0도, 여기서 이제 130도, 140도로 보게 되면 20도에서 0도 또는 120도에서 140도 이상 요 각도에서는 공을 던지고 버티는 힘 자체는 골성으로 이제 그걸 버티게 됩니다. 근데 이제 20도에서 120도 사이에서는 이 내측 측부인대 또는 굴곡근 근육인대가 버티면서 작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내측 측부인대가 특히 anterior portion이 중요한데, 우리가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 이제 안쪽으로는 벌어지는 힘, 바깥쪽으로는 부딪히는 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벌어지고 던지고, 여기에서는 뼈랑 피부 근육이 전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인대가 상하게 되고, 또는 안쪽에 굴곡근 근육인대가 같이 이제 상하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는 인대가 벌어지는 힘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이건 주로 잘 상하진 않고, 대신에 그 요골두랑 부딪히면서 그 연골이 상하고, 그러면서 이제 골연골염이라든가 뭐 심하면 골괴사, 이제 유리체가 떨어나가기도 하고, 관절 안에서 돌아다니다가 통증을 유발하게 되겠죠. 인대가 많이 상하게 되면 우리 흔히 말하는 토미존 수술을 하게 됩니다. 토미존 수술은 메이저리그에서 토미존 투수가 처음 받은 수술이라 해서 토미존 수술이라고 하죠. 요 인대는 뭐 직접 꺼냈을 때 꼬매는 방법도 있겠지만 인대가 너무 작고 그 다음에 길이가 짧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꼬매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깊이도 깊고 꼬매기에는 참 어려운 위치에 있죠. 그래서 이제 보통은 본인의 장장근, palmaris longus라는 장장근을 이용해서, 또는 우리 무릎 뒤쪽에 있는 gracilis 근육 인대가 있습니다. 그거를 채취를 해서 새로 만들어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토미존 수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토미존 수술을 많이 하게 되는데 실제로 많이 합니다. 우리 토미존 수술을 할 때 뭐 원리는 간단합니다. 새로 이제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근데 이때 이제 척골신경이 제일 조심하게 되죠. 실제로 저도 수술할 때 항상 이 척골신경이 좀 무서워요. 분명히 안 건드렸는데 수술하고 난 다음에 뭐 저리다, 또는 우리 척골신경이 상하거나 포착이 된다, 유착이 된다고 나타나면 저림 또는 이게 이제 손가락 관절 자체 4번, 5번 사이가 이렇게 이제 운동이 잘 안 되는 게 나타나는데 걱정이 되죠, 항상. 그래서 이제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이 척골신경을 찾아서 앞쪽으로 이제 이전술을 하기도 하는데, 그 자체가 신경이 이제 자극될 수 있어서 20, 30년 전에는 우리가 토미존 수술을 할 때 척골신경 이전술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최소 절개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손을 안 대고 최대한 안 다치게 우리가 보호를 해가면서 하는 게 척골신경 증후군이라는데, 그게 이제 더 발생 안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수술하는 과정 자체는 이렇게 이제 근육인대가 있죠. 회내 굴곡근 근육인대라고 하는데, 요 근육을 기점으로 절개를 해서 노출을 시킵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 사이에 절개를 해서 들어가게 되면 바로 밑에 이제 여기 내측 측부인대가 이제 바로 보이게 됩니다. 여기를 벌리게 되면 우리 관절이 이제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 인대가 붙는 여기 척골에 이제 붙는 부위랑 상완골 내과 부위에 터널을 뚫어서 그거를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터널을 통과시킨 다음에 그거를 조여주게 되는 거죠. 팔꿈치에 고정이 단단해진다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근육인대를 꼬매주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뭐 실제 이제 수술하는 동영상은 보시면 네,
한 잔 보고 주시면 안 돼요?
잘하네, 확실히. 잘하네. 네. 다시 됩니다.
네, 맞습니다.
돈 최대한 길게.
네, 맥시멈 빼는 게.
15cm 되나? 이게?
맞습니다. 저.
어떻게 하실 거면 저희 바꿔드릴게요. 안 들어가서 바꿔드릴까요?
자, 슛. 슛 해볼까요? 전체.
PDS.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자,
예.
자, 씌워주세요.
바꿔주세요.
제발. 저 조그만 거 가지고
공부하고.
자, 칼로 자르고. 당겨. 당겨주세요. 자, 잘 물어요. 그러면 벗겨진다. 자기도 이제 꺼내야 돼. 네. 어? 자, 너무
좀 자르고.
괜찮아. 전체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떻겠어? 그래서 보통 이제 흔히 토미존 수술을 하게 되면 실제로 많은 선수들에 있어서 구속이 올라가게 됩니다. 아직까지 정확하게 뭐 이것 때문에 다른 게 없지만 선수들을 재활하면서 느끼는 거는, 첫 번째는 아프면 힘이 제대로 다 안 실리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수술이 끝난 다음에 인대가 들어가서 제 역할을 하게 되면 통증이 사라지게 되겠죠. 그럼 힘이 더 많이 실리게 되고, 또 이제 이게 버티는 힘이 세다 보니까 코킹 자세에서 힘을 더 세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속이 올라가는 게 첫 번째 이유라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공을 던지는 자세는 팔꿈치로만 던지진 않죠. 손목, 팔꿈치, 어깨, 허리, 회전 골반, 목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물론 하체도 중요하고요. 공을 많이 던지다 보면 팔꿈치 아플 수는 없어요. 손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 골반 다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토미존 수술하고 나면 필연적으로 재활기간이 보통 짧게 6개월에서 1년이 걸리게 되는데, 그 과정 동안에 다른 관절도 다 쉬게 되겠죠. 쉬면서 밸런스 운동을 하다 보니까 원래 이제 역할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육은 쓰면 쓸수록 근육이 점점 단단해져 커질 수는 있지만, 저 인대라는 거는 20살에 완성이 되어서 그 후에는 계속 깎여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계속 하기 때문에 이미 빨리 깎여 나가는 거죠. 성장도 하기 전에 이미 깎여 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안 쓰게 되면 당연히 저거는 회복을 할 수도 있고, 또 안 쓰게 되면 덜 상하다 보니까 이제 덜 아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원리 때문에 우리가 토미존 수술하게 되면 구속이 올라간다고 이제 이렇게 통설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보통 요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도 토미존 수술이 굉장히 이제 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프로 선수들, 뭐 류현진이라든가 임창용이라든가 두 번, 세 번씩 하고 있고, 실제 이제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성장판이 다치고 발꿈치에 어느 정도 뼈가 완성되는 시점에서는 토미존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10명 중 9명 이상은 복귀 후에 구속도 올라가고 통증도 없고 결과가 훨씬 좋다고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고 재활치료한 학생들이 이후에 1년 지난 시점에서 통증도 없이 잘 던지고 잘 치고 하고 있는 걸 갖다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20살 친구고 현재 대학생 국가대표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MRI에서 여기 내측 측부인대인데, 내측 측부인대가 척골에서 내상과에 와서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지금 찢어져서 이렇게 너덜너덜해 있고, 또 일부는 와서 여기 이제 붙어 있는 게 없고 근위 부분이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비어 있는 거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공을 던질 때마다 계속 통증이 발생하겠죠. 수술을 하고 나서는 MRI를 또 찍어봅니다. 수술이 잘 된지 확인을 해야 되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새로 해는 내측 측부인대가 이렇게 잘 보이게 됩니다. 단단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 친구는 현재 지금 수술한 지 한 1년 정도 가까이 되고 있는데 현재는 공을 잘 던지고 있는 상태입니다.